안녕하십니까? 네, 오늘은 이제 좀 그 장마의 시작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촉촉한 단비가 내리고 있는 아침이죠. 네, 가족들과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오늘 행복한 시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은 그 저희가 항상 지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분이 아마 우편물이 많이 가고 있을 거예요. 네, 각 대책위에서 설명회 한다, 출범식 한다, 우편물이 많이 가고 있을 건데요. 근데 저희 지금 이름이 보상대책위원회 이웃체, 네, 이렇게 아마 우편이 가고 있을 거예요. 근데 저희랑 똑같은 일 보상대책이라고 그래가지고 출범식을 한다고 우편을 보내다 보니까 저희 토지주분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혼동을 하세요. 아, 우린 벌써 동의서 냈는데, 아니 또 그 이 년 전에 이 출범식을 해놓고 저희가 이십삼 년 구월 구일 날 출범식을 했거든요. 그리고 무슨 출범식을 또 해 이러고 연락 오시는 분이 상당히 많은데요. 저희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새로운 곳에서 아마 몇 분이 만드는 대책위 같은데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 여러분들께서 어디 대책이든지 토지주를 위해서 봉사하는 마음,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수용인의 아픔, 음, 정당한 보상, 그리고 빠른 보상, 그 억울함이 없도록, 또 우리가 지금 일단은 원주민분들이나 여기 사시는 분들이 내 이웃과 헤어지는 그 쓸쓸함, 그리고 내 정든 집을 떠나야 되는 이런 아픔, 이런 거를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분들이 위원장을 좀 하셔 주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 저희는 그래요. 그 어떤 분이 아, 나랑 맞는 위원장인가, 그걸 검증해 보기 위해서는요, 그 이런 출범식이 아닌, 아니면 설명회가 아닌 그 개인 개인적으로 사무실에 방문하셔서 위원장님들과 한번 상담 한 십 분 정도만 해보셔도 내 본인들이 맞는 그 대책위가 어딘가 아마 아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저랑은 오랜 시간 함께 하신 지주님들이라 저는 이제 거의 아실 텐데요. 저도 또 모르는 지주님들은 저희 사무실을 찾아오셔서 저랑 얘기 한번 나누시고, 아, 이 대책위가 과연 개인의 욕심이 없이 네, 토지주만 위해서 봉사할 사람인가, 그 인증은 아마 토지주분들 개인 개인이 아마 필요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아시지만 정말 제가 한 열 개였으면 좋겠어요. 어제도 제가 이제 다섯 군데를 갔었죠. 네, 계속 뛰어다니면서 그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. 그렇다고 제가 잘나거나 똑똑하진 않습니다. 단지 그런 두려움, 이 위원장으로서 두려움, 어, 토지주분들한테 그 정보를 잘 늦게 알려드려서 토지주분들이 좀 얻을 걸 얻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될까봐 제가 그런 두려움들로 인해서 뛰어다는 거지 제가 잘났거나 똑똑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이웃체를 믿어주시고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토지주분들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지금 동의서를 다 거의 다 내셨습니다. 동의서 내주신 분들은 두 번, 세 번 쓰시면 안 됩니다. 동의서 한 번 쓰신 분들은 그거로 끝이지 엘에이치에서 여러 번의 그 동의서를 요구하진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한 번 쓰신 분들은 이제 더 이상 내시면 안 되고요. 아, 내가 동의서 냈나 안 냈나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동의서 확인 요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지금 현 주소와 그리고 등기부등본상의 주소가 틀린 분들이 계세요. 그런 분들은 저희가 적당한 시기에 이거 지금 정보 주는 우편을 보내야 되는데 못 보낼 수도 있고, 또 엘에이치에서 그 공문이 나가야 되는데 그걸 못 받아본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요. 등기부등본상의 주소를 아마 그 틀린 분들은 이전을 하셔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네, 지금 등기부등본상만 주소를 한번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네, 행복한 하루 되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